<laughs> 자, 여러분 보세요. 푸미 응가 응가 푹 푹 푹. <laughs> 이게 뭐야? 무지개 응가. 뭐야 이거? <laughs> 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. 오늘 해볼 게임은 10,000미터 사다리 올라가면은 운영자 admin이 되는 게임이에요. Don't get crushed the speeding wall admin. 무슨 소리지? 뭐지 여기? 이거 뭐죠? 요거 벽 피하기잖아. 벽 피하기도 있네? 벽 피하기 먼저 해볼까? 이거 하면은 뭐 어떻게 되지? 여기 이따가 오자. 이따가 오면 돼. 오케이. 오, 벽 온다. 예, 안녕. <laughs> 나 여기 있지. 이히. 여기까지 괜찮네. 가자. 여기 위에를 올라가면은, 와, 저기는 뭐야? Complete obby for admin. 아, 여기도 이것도 깨면은 운영자가 되는 거야, admin. Admin이 뭐냐면요, 여러분. 이렇게 막, 이렇게 명령어 fly 이런 거 치면은 막 하늘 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루시는 아직 운영자가 아니에요. Admin이 아니라서 아직 못 날아요. 아, 이거를 깨도 운영자가 되고, 이거 주전자 피하기를 해도 운영자가 되고. 오, 주전자 피하기 해볼까? 예. 아, 맞으면 뒤로 돌아오네. 저건 못 깰 것 같아. 여기 이것도 점프맵 깨면 운영자 되는 거야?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이세요, 여러분? 요거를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핫둘 핫둘, 채팅창 잠깐 끌게요. 핫둘 핫둘 이렇게 올라가면은 운영자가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이 10,000미터, 만 미터가 아니라 정확하게 다 10,000피트인데 10,000피트가 얼마지? 자, 계산기로 한번 해봅시다. 1만 피트, 1만 피트를 미터로 바꿔봐. 1만 피트는 3048미터네요. 1만 피트는 3048미터야. 그러면 1만 미터가 아니라 3000미터네. <laughs> 3000미터 사다리 오르기. 핫들 핫들 올라가자. 3000미터 올라가. 3000미터를 올라가면 운영자가 될 수 있어. 핫들 핫들. 힘이 빠져. 너무 힘들어. 조금 있어봐. 오, 잠깐만. 오, 실수로 점프 눌러가지고 괜찮습니다. 다른 친구들 있나? 있다. 하나, 둘, 셋, 넷, 5명 있네. 오, 3000m 올라가기. 근데 3000m 올라가면은 그거 걸릴 텐데. 그거 아세요? 높은 산 같은 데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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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은 그게 무슨 병이었지? 까먹었다. 어쨌든 숨, 산소 뭐가 어쩌고 저쩌고 돼가지고 굉장히 아파진대요, 여러분. 알고 계세요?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빨리 올라갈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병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이 해저 바닷속으로 막 들어가는 잠수함 타시는 이제 잠수함 승무원 분들이랑 하늘 위로 막 날아다니는 우주 비행사 아니면은 전투기 비행사 분들께서는 그런 병들에 자주 걸린대요. 굉장히 슬프죠, 여러분.
그래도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운동하고 공부하고 하시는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입니다. 이거 옆에 왜 반짝반짝 계속 있어, 이거? 이거 반짝반짝이 계속 있어. 왜지? 이거 원래 딱 막 부활했을 때 이렇게 있는 거잖아. 그쵸? 왜 계속 있네? 왜 계속 있지? 몰라. 오! 친구 한 명 날라다닌다. 오! 저 친구는 운영자 됐나봐. 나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운영자 되면은 막 공격할 수 있거든요. 오! 이거 뭐야? 오! Take a break. 잠깐 쉬어. You almost there. 거의 다 왔어. 조금만 쉬다 가자. 야호! 여기서 이제 야호 하는 거지. 야호! 오! 여기서 점프해서 잘해서 저 끝까지 가면은 한 번에, 아니야, 루시. 그런 거는 꿈꾸지 마. <laughs> 그런 말도 안 되는. 여기에서 점프 잘해서 저 점프맵 도착 지점에 한 번에 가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? 저기 엄청 조그맣게 보이거든요? 여기 엄청 조그맣게 보이는데 저 끝으로 요 마우스 아랫부분에 저쪽으로 잘 떨어지면 한 번에 admin 운영자 될 수 있는 거 아닌가? 그럴 리가 없겠죠? 그냥 올라갑시다. <laughs> 하, 가자! 3000m 사다리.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여기에 있지? 이게 뭐 그건가 봐. 뭔가 있나 보네? 이렇게 뭔가 한 건가? 막 자기를 복제할 수 있는 건가? 어떻게 복제하지? 몰라. 올라가자. 뚜루뚜 뚜루뚜. 하이드 버튼. 아, 이거 없애도 되는 거 아니야? 가자. 이게 admin 명령어 볼 수 있잖아. Command 여기 있다. 오! Command. Command. HDY? HDY는 뭐야? 뭔가 막 있는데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. 오, 밴도 있네? 밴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밴하면 다른 친구 여기 게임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언제 올라가? 빨리 올라가, 루시! 너무 힘들어. <laughs> 진짜 한 3000m는 되는 것 같아. 로블록스로는 3000m 되는 거 아닐까? 요즘에 일반적인 한 명의, 사람 한 명의 키를 잴 때 170cm라고 재거든요. 여러분 아세요? 평균적으로 사람의 키를 잴 때 170cm라고 재거든요. 그러면은 루시 캐릭터가 170cm라고 딱 쳤을 때 요 정도면은 3000m가 되긴 하는 것 같긴 해.
와, <gasps> 와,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엄청나긴 하다. <gasps> 이거 뭐야 이거. 와, 아래서 볼 땐 별거 아니었는데 위에서 보니까 엄청 높은데? <laughs> 이렇게 해서 여기서 스크린샷 한 장만 찍을까? 이렇게 해가지고 찰칵 해서 여기다가 딱 3000m 딱 쓰는 거지. 썸네일용. 아니, 밑에서 위에 보고 찍는 것도 괜찮은데 어떻게 하지? 몰라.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. 다 올라왔으니까 admin은 되고 봐야지, 그쵸? 오! 됐어! 예! Touch the platform for admin. 이거를 오! 오! 저 admin 됐죠요. 오, 나 admin 됐죠. Admin 됐죠. Admin. Admin. 예. Admin. Admin 해보자. Admin 어떻게 해? Admin fly. 오! 오! <laughs> 예! 오! 예! 오! 여러분, 저 보세요. 저는 하늘을 날아다닙니다. 예. 나는 이제 admin이 됐. 와, 이거 뭐야? 나루토. 뭐야, 나루토. 라라라라라라. 루시는 슈퍼 admin이 되었습니다. 누르르르. 나는 이제 하늘을 날 수 있어. 하늘을 날면은 따라라라라. 루시는 이제 admin 되어서. 와, 근데 하늘을 날아다녀도 여기 한참 내려가야 돼. 오, 왜 이래, 왜 이래. 오, 오, 오. <laughs> 예, 루시는 admin이에요. 예. 다른 것도 뭐 없나? 뭔가 없나? 이렇게 해갖고 fire me. 옛날에 admin 게임 할 때 명령어 좀 몇 개 알았는데. Fire me. 오, 불탄다. <laughs> 와, 불탄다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불타요. <laughs> 아, 이거 겉에 동그란 거 없으면 좋겠다. 이 겉에 동그란 거 없으면 좋은데. 아, 잠깐만, 여기 위에 올라갈 걸 그랬나? 불 타요. 불 어떻게 끄지? Unfire me. 오, 됐다. 됐다. 오, 불 끄기 하니까 불 꺼졌어요. 다른 것도 뭐 있지? Put me. 오, 에, 응가, 오, 뭐야, 이거. <laughs> 아, 소리가 녹음이 안 된대. 소리 녹음 다시 해. <laughs> 자, 여러분 보세요. Put me. 응가, 응가, 푹, 푹, 푹. <laughs> 이거 뭐야. 무지개 응가. 뭐야, 이거. <laughs> 다른 거. Part B 이런 거 되나? 아, 없네. 아, 이건 없나봐. 오, special. 네, special 어떻게 하는 건데요?
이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. <laughs> 너무 웃긴데? 다시 보여드릴까요? Freeze. Freeze me. 아, 프리즈는 안 되네. 된다. 안 움직여져. 이게 얼리는 거거든요? 안 움직여진다. 오, unfreeze me 하면 다시 움직여지고. 오, 아, 근데 원래 얼음 생기는데 얼음 안 생기네. 감옥 돼볼까? Jail me. 아! 감옥은 없네. 하긴 그 감옥은 못 움직이게 하는 거라서 좀 그래요. 다른 친구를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. 딴 거 뭐 없을까? 딴 거. 글라스. 오! 오! 유리. <laughs> 유리. 와, 이렇게 있으니까 완전 투명인데? 안 보여. 투명 됐어. 아이, 동그란 거만 없으면 진짜 안 보이겠다. 투명 됐어요, 투명. 오, 글라스. 투명이라고 친 거거든요, 여러분. 루시는 투명이 되었어요. Unglass. 뭐야, 평생 유리로 살아야 돼? 싫어. 싫어요. <laughs> 평생 유리는 말이 안 되는 것이에요. 됐다. 아, 됐어. 아, 멀쩡해졌다. 후. 오, 소드 치니까 여러분 칼이 생겼어요. 쇽, 쇽. 다른 친구들은 근데 안 때려지는 것 같긴 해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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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다른 친구들. 여기 근데, 아! 다 복사해 놓은 것 같아. 이거 복사는 어떻게 했대? 때려봐. 하! 안 때려지네. 이게 무적이라서 안 때려지는 것 같긴 해요. 그쵸? 다 무적이라서 그런 것 같긴 해. 친구야, 어디가? 점프맵 깨게? 점프맵 이렇게 해가지고 날라다니면서 깨. <laughs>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깨. 이 끝에 오면 돼. 이렇게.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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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기 점프맵 끝까지 깨도 일로 바로 맞이는 거구나. 이런 식으로. 오, 대단한걸? 다른 거는 뭐 없을까요? 건. 아, 총은 없어? 총은 없나봐. 자, 그러면은 이걸 해볼까? 네온. 이런 것도 있다는데. 오, 완전 새하얘졌네? <laughs> 이런 거. 아, 근데 이거 다시 못 되돌리는 거 아니야? 아, 다시 못 되돌려. 이거 되돌리고 싶으면 떨어져야 돼, 또. <laughs> 어?
훅! 오! 됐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근데 캐릭터 재설정 이거 눌러도 되잖아, 생각하니까. 바본가? <laughs> 캐릭터 재설정은 이거 ESC 눌러서 이거 해도 됐는데. <laughs> 딴 것도 해볼까요? 아까 여기 다른 친구가 요 친구다. 디노미 카니시 마르스 친구가 디노라고 치던데. 디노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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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 그거 아니야? 몰라. 오, 디노. 공룡 됐어. <laughs> 공룡! 공룡으로 변신했어. 하지만 제일 웃긴 거는 역시 그건 것 같아. 아니, 이거 말고요. 이거 말고요. 푹, 응가. 공룡 응가. 응가. 딴 거 또 뭐 있지? 딴 거 또 뭐 없나? 또 없는 것 같긴 해. 캐릭터 재설정 한번 누르고, 이제 그러면은 딴 거를 해보자. 뭘 해볼 거냐면요, 이거 다른 것도 깨면은 진짜로 admin 권한을 주는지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요거 점프맵은 진짜로 주기는 줬어요. 그쵸? 이 위로 텔레포트 시켜줬으니까. 이 티팟 주전자 피하기도 진짜로 되는지 한번 보자. 루시 뭐야, 왜 거꾸로 날아? 그러니까 이 주전자를 부딪히면은 이 뒤로 와지거든요. 이 완전 뒤쪽으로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다 이렇게 피해, 이 친구처럼 이렇게 피해서 간다고 쳐볼게요. 지금 피해서 가고 있죠? 아! 부딪히면 이렇게 첫 번째로 돌아가죠. 근데 만약에 이거 주전자를 진짜 다 피했어. 그러면은 여기에 가지겠죠? 여기에 가지면은 어? 아, 이 끝으로 여기도 텔레포트가 되긴 되네. 근데 이거 주전자 피하기는 솔직히 깰 수가 없는데? 너무 어려워. 아니, 잠깐만요, 여러분. 저 밑에 내려가는 거 빨리 내려가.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건데 여기까지 어떻게 와? 이 주전자를 피해서? 여기 뭐야 이거? 화면 자꾸 왜 이래 이거? 뭐야 이거? 그리고 여기에는 샤 빨리 내려가서 샤 이리로 가봐. 어, 벽 온다. 벽 온다. 숨어. 네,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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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어! 벽 피하기, 벽 피하기. 어! 아, 부딪혔다. <laughs> 이 벽 피하기 이것도 만약에 끝까지 간다고 치면은 잘 될까요? 야, 내려가봐. 이것도 진짜로 잘 되는지 한번 보자. 슝 끝까지 가봐. 슝 1인칭으로 할게요. 슝 만약에 끝까지 간다고 쳐. 슝 요거 얘 벽이 화나야지 그게 되는 거거든요. 벽이 아직 화난 표정이 아니죠? 어, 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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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화났을 때 이렇게 딱 들어가.
됐어, 나갔어. 쟤 나갔을 때 빨리 나가. 쟤 갔을 때 여기로 딱 가면은 벽 피하기도 깨기만 하면은 되긴 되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복제인간을 만들거든요. 이거 뭔지 알아봤어요. 클론. 뭐야, 복제인간 아니었어. 진짜였어, 이 친구. <laughs> 나 왜 운영자 안 됐지? 아, 이거 밟았어야 됐나? 운영자! 예, 나 운영자 됐다. 클론. 됐다. 오! 안녕, 루시. 안녕, 루시. <laughs> 루시 클론. 루시는 클론이 생긴 것이에요. 클론. 오, 뭐야? 이거 뭐야? 뭐라고 쳤어? 크라운? 크라운 친 거야? 오! 오, 오, 뭐야? 오, 나도. 크라운. 오, 안 움직여져요. 소리 켜봐, 소리 켜봐, 소리 켜봐. 세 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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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대. 오, 어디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, 광대님. 살려주세요. 오, 오, 뭐죠? 우. <laughs> 광대가 내려갔또. 와, 이 친구가 알려줬어. 오, 고마워. 나 몰랐어. 친구야, 누워있어? 나 졸려서 누워있어. 공중에 떠서 누워있구나. 정말 편하겠다. <laughs> 뭔가 커다래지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? 커다래지게? Big. 아, big은 없네. 뭔가 커다래지는 거. 다른 친구 big, big, fat, 뚱뚱. R15. R15가 돼야 돼요. R15. 오! 오! R15 버전. 이렇게 한 다음에 팻, 뚱뚱. 이 친구 왜 뺑글뺑글, 어떻게 그렇게 뺑글뺑글 돌아? <laughs> 어떻게 뺑글뺑글 돌아? 뭐야? <laughs> 어떻게 돌아? 뭐야? 루시 뚱뚱해졌어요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뺑글, Help me. How to <laughs> help me 도와줘. 어떻게 도와줘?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. <laughs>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<laughs> 나는 뚱뚱이 날라간다. <laughs> 이 친구 아까 어떻게 돌았던 거지? 스핀 미 1000. 오! <laughs> 아, 돈다! 스피드도 되지 않아? 스피드 미 1000. 야! <laughs> 오, 하늘 날개 하니까 이대로 돌아, 그냥. <laughs> 뱅글뱅글 돌아요. 아! 어디까지 가? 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네, 여러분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해본 게임 3000m 사다리 10,000m라고 할까요? 그냥? 귀찮으니까 3000m 하면 좀 이상해. 10,000m라고 하자. 10,000m 사다리 올라가면은 admin 되는 게임. 예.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. 이렇게 10,000m 사다리를 올라오면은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뭐 이런 admin 권한을 쓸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, 안녕. 뿅.